야, 너 SKT 쓰지? 혹시 유심 해킹 사고 들었어? 와, 이거 생각보다 엄청 심각하더라. 얼마 전에 SKT가 전국 2600개 매장에서 신규 가입을 멈췄다는 거야. 신규 고객 받지 말고 유심 교체만 해라. 이렇게 정부에서 지시까지 내렸대. 이틀 3일 그런 수준이 아니라 5월 5일부터 무기한 정지. 그런데 이게 그냥 유심 바꿔주겠다는 착한 이벤트가 아니야. 실제 상황은 4일 동안 가입자 12만 명이 날아간 상황이거든. 진짜야. 하루 3만 명 넘게 빠져나갔다니까. 그냥 나간 게 아니고 KT로 줄줄이 이동 중이라는 말도 들려. 그럼 남은 고객이라도 붙잡아야 할 거 아냐? 그런데 정치권이 뭐라는 줄 알아? 위약금 없이 다 해지시켜줘라. SKT CEO 유영상이 청문회 나가서 말했어. 위약금 면제하면 한 달 안에 500만 명이 이탈할 수 있다. 그리고 3년 동안 7조 원 손실 예상. 이 말이 끝이야. 그냥 회사 박살난다는 소리야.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법조계가 이번엔 또 위약금 면제는 아니다라고 말했어. 왜냐? 통신 서비스는 정상적으로 되고 있잖아. 데이터도 잘 터지고 통화도 되는데 왜 위약금을 깎아줘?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진짜 해지하고 싶으면 위약금 내고 해지해라. 손해배상은 따로 소송에서 받아라. 이거 완전 돌려까기 아니냐? 고객은 위약금 없이 나가게 해달라고 난리고 정치권은 면제하라고 압박하는데 법조계는 그거 아니라고 하고 이거 SKT만 미치는 거지. 그런데 한쪽에선 KT가 조용히 웃고 있다는 소문도 나와. 실제로 이번에 KT로 갈아탄 사람들 꽤 많대. 야, SKT가 신규 가입도 못 받고 고객도 줄고 위약금 압박까지 받고 이러는 사이에 KT는 가입자 줍줍 중이란 거지. 만약 정부가 위약금 면제를 강제 안 한다? 그럼 고객들은 아마 차라리 위약금 내고 갈아탈래? 이럴 수도 있어. 이러면 KT는 진짜 미소 지을 수도 있지. SKT는 지금 진퇴양난이야. 면제하면 7조 손실, 안 하면 정치권 고객 문매. 게다가 유심 부족, 티월드 개점 휴업, 브랜드 신뢰도 하락까지. 과연 SKT는 이 진흙탕 싸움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정답은 아직 아무도 몰라. 하지만 확실한 건 진짜 위기는 이제 시작됐다는 거야. 너라면 어떻게 할래? SKT 붙잡을래? KT로 갈아탈래?